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식재료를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칫 냉장고에 보관했다간 맛이 변하고 식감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심지어 음식의 성분이 변해 발암물질이 생성되는 음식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냉장고에 보관했을 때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반대로 보관할수록 나쁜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닭이 낳은 직후 큐티클이라고 불리는 보호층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사실 계란은 겉으로 봤을 때 완전히 내용물을 보호하고 있는 것 같지만 껍질 표면에 기공이라 불리는 약 칠천 개에서 만 팔천 개의 미세한 작은 구멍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구멍을 통해 계란 내부에서 외부로 수분이나 이산화탄소를 방출하지만 반대로 외부의 미생물이 내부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신비한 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계란을 물로 씻게 되면 표면의 보호막인 큐티클이 훼손되어 외부의 미생물 침투가 쉬워지는데 이때 살모넬라균과 같은 식중독균이 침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살모넬라균에 감염된 식품을 잘못 먹을 경우 설사와 함께 경련성 복통, 두통, 발열, 구토, 오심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심하면 혈액이나 중추신경계로 침투해 온몸에 염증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는 여전히 세척란과 비세척란에 대해 여러 논란이 많지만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세척된 계란과 세척되지 않은 계란 둘 다 유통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마트에서 계란을 구매할 때는 세척란인지 아닌지를 잘 구분하시고 만약 세척란이라면 필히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매한 계란이 잘 구분이 되지 않더라도 냉장 보관을 하는 편이 안전한데 연구에 따르면 계란의 표면이나 내부가 살모넬라균으로 오염된 경우 실온에서 약 삼 주 후에 위험한 수준에 도달하지만 계란을 냉장 보관하면 육 주 후에도 박테리아가 거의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달걀은 되도록 냉장 보관을 하되 이때 보관통에 따로 담아 냉장고 하단에 보관하는 것이 다른 식재료의 오염을 막으면서 보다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포슬포슬 부드러운 식감과 담백한 맛이 일품인 감자. 그러나 감자가 보기보다 보관이 까다로운 식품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감자를 사 도 이하의 냉장 온도에서 보관하면 환원당이 증가하는데 환원당이 고온에 노출되면 감자의 아스파라긴이라는 성분과 결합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아크릴아마이드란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인체발암 추정물질로서 감자처럼 고탄수화물 식품을 백이십 도 이상의 온도로 장시간 가열할 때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유해물질입니다. 감자칩이나 감자튀김처럼 튀기거나 굽는 등 조리 온도가 높을수록 혹은 시간이 길수록 더 많이 생성되는데 연구 결과에 의하면 동물과 사람의 신경계통의 독성을 나타내며 유전자 변형과 위종양, 신경독성, 신장 및 간독성 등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감자를 보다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선 냉장고나 추운 베란다는 피하고 햇볕이 들지 않으면서도 섭씨 팔 도 이상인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가 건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꾸준히 챙겨 먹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견과류를 자칫 잘못 보관했다가 큰 낭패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 식품 업체에서 견과류 보관 실태를 조사한 결과 잘못된 방법으로 견과류를 보관하는 비율이 절반이 넘는 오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삼십 점 육 퍼센트는 쉽게 손이 닿을 수 있는 공간을, 이십오 점 육 퍼센트는 주방이나 찬장과 같은 곳에 보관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견과류를 실내에 보관하게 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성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로서 간경변, 간의 출혈괴사 등과 함께 간의 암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플라톡신은 물로 씻거나 가열하더라도 독성이 사라지지 않으므로 무엇보다 올바른 보관 방법으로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플라톡신은 이십오 도 이상이거나 상대 습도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인 고온다습한 곳에서 가장 잘 자라기 때문에 견과류를 보관할 때는 진공포장기 또는 지퍼팩에 넣고 공기를 최대한 뺀 후 냉장, 냉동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는 참기름, 들기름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식물성 기름은 공기나 빛, 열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변질되기 때문에 보관 방법이 중요합니다. 볶은 참깨를 압착해 짜낸 참기름에는 산패를 막아주는 리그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그늘진 곳에 상온 보관하면 최대 이 년까지 두고 먹을 수 있는데요. 참기름을 오히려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 침전물이 굳게 되는 동결 현상이 발생하면서 고소한 맛과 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실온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들기름은 산패를 막아줄 만한 성분이 없을 뿐더러 공기나 수분에 노출되면 빠르게 산패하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뚜껑을 꼭 닫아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들기름은 빛과 열에 민감하기 때문에 병을 신문지 등으로 감싸 빛을 차단하고 개봉한 뒤에는 한 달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들기름과 참기름을 팔 대 이 비율로 섞으면 리그난 성분이 더해져 영양소도 더 풍부해지면서 보관기간도 두 배로 늘릴 수 있다고 하니 이러한 방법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생닭입니다. 가끔 몸보신을 하기 위해 생닭을 구매해서 요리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나 몸보신을 위해 구매한 생닭이 자칫 큰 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가정에서 생닭으로 요리를 할 때 주의해야 하는 것이 바로 캠필로박터라는 균인데요. 캠필로박터는 동물, 가축, 조류의 위장에 존재하는 식중독균 중 하나로 인체에 감염되면 발열과 권태감, 두통, 근육통 등과 함께 구토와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캠필로박터균의 감염은 주로 고기를 완전히 익히지 않거나 생으로 섭취할 때 감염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리를 할 때 완전히 익혀서 먹는다면 균에 감염되는 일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생닭이 아니라 생닭 근처에 있던 다른 식재료들인데요. 생닭을 씻다가 물이 튀어 나도 모르게 다른 식재료를 오염시키거나 생닭을 만진 손으로 다른 식재료를 만질 때 또는 손질하던 주방기구로 인한 교차 감염이 일어날 수 있으며 특히 냉장고에 보관할 때 생으로 먹는 과일이나 채소 등에 닿아서 캠필로박터균에 오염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캠필로박터균은 생닭을 씻은 물 한 방울로도 감염될 수 있을 만큼 아주 적은 양에도 감염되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때문에 생닭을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핏물이 나오지 않도록 밀폐용기에 잘 담아 냉장고 맨 아래 칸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밥입니다. 찬밥 신세라는 말이 이제는 옛말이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냉장고에 있던 밥이 오히려 건강에 더 좋기 때문입니다. 밥은 수분을 제외하면 구십 퍼센트 정도가 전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전분은 빠르게 소화되어 포도당으로 흡수되면서 혈당이 높아지고 비만과 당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냉장고에 보관했던 밥에는 저항성 전분이 생기는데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바로 대장으로 내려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흔히 먹는 밥보다 혈당을 높이지 않고 포만감을 높이는 데다 같은 밥 한 공기를 먹더라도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밥을 냉장실과 냉동실 중 어디에 보관하는 것이 좋을까요? 저항성 전분은 일에서 사 도에 가장 활성화되는데 냉장실에 여섯 시간 이상 보관한 밥은 갓 지은 밥보다 저항성 전분이 세 배 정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밥을 냉동할 경우 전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 저항성 전분의 효과를 보긴 어렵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밥을 지은 후 김을 한번 빼고 바로 냉장실에 넣은 후 최소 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한 뒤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보다 건강한 밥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익으면 익을수록 그 본연의 맛을 내는데 냉장고의 차가운 온도는 토마토가 맛있게 익는 것을 막아버립니다. 냉장고의 찬 공기가 토마토 속 수분을 감소시키는 원인이 되어 표면이 쭈글쭈글해지면서 당도가 떨어지고 질감까지 변형시킵니다. 가급적이면 토마토는 햇볕이 없는 십오에서 이십오 도의 서늘한 곳에 실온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